사람은 아는 만큼 볼 수 있습니다. 뒤집어 말하면 모르면 보이지 않습니다. 돼지에게는 돌이나 진주나 그게 그거고, 세계적인 오케스트라의 연주도 음악을 모르는 사람에겐 그저 그 소리가 그 소리일 뿐입니다. 신앙의 경우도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믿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복 주시는 분으로만 알면 복을 받을 때만 은혜를 깨닫게 되고, 교회 안에만 계신 분으로 알면 교회 밖에서는 그의 함께하심을 인식하기 힘듭니다. 앎이 있어야 온전한 신앙이 가능한 것입니다. 물론 알고 믿는다 그래서 모든 것을 다 이해한다는 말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어떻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가 우리를 구원하는지 인간의 머리로는 이해하기 불가능합니다. 이해는 안 되는데 성령께서 믿을 수 있는 능력을 주시기에 믿게 되는 겁니다. 따지고 보면은 신앙의 상당 부분이 사실 이렇습니다. 그러나 그렇다 그래서 뭘 믿는지도 모르고 믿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 구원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교회마다 십자가 달아놓은 건 뭔가요? 예수님이 언제 피 흘리신 적 있나요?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본다면 그 온전한 신앙이라 하기는 힘들 겁니다. 세탁기 사용할 때 그 전기의 작동 원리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사용하는 건 아니죠. 그러나 어쨌든 사용법은 알고 사용하듯이 그리스도인들 역시 진리를 완벽하게 이해하는 것은 아니지만 최소한 뭘 믿는지는 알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에베소서의 한 부분을 읽었는데 본문 24절은 새 사람을 입으라 명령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25절부터 어떻게 새 사람을 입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는데 본문을 보면 특징적인 면모가 있습니다. 그것은 새 사람을 입으라 말하면서 왜 그렇게 되어야 되는지 이유를 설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가장 먼저 25절에서 거짓을 버리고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이유를 덧붙입니다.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26절에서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조언하면서 역시 그 다음 27절에서 이유를 설명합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그러니까 분노하면 악한 영이 공격할 수 있는 틈을 주기 때문에 분노를 해가 지도록 품지 말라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28절에서도 도둑질하지 말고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왜 그래야 되는지 역시 그 이유를 중간에 삽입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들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29절에서도 더러운 말을 하지 말고 선한 말을 하라 말씀하면서 이유를 밝힙니다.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선한 말을 해야 은혜를 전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러운 말 하면서 그 은혜 전달할 수 있겠습니까? 마지막 30절부터 32절 보시면 먼저 31절에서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언급하고 이어서 32절에서 해야 될 일을 명령하면서 역시 30절에서 왜 그래야 되는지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성령의 보증을 받는 사람이 되었으니 성령을 근심하게 만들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우리가 성경 말씀대로 행할 때 성령을 기쁘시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처럼 본문을 얼핏 읽으면 일방적으로 명령만 하는 것 같지만 유심히 뜯어보면 모든 명령마다 왜 그래야 되는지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새로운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되 이유를 알고 하라는 얘기입니다. 무조건 믿고 무턱대고 행동하는 맹목적인 신앙생활 하지 말라는 겁니다. 신앙은 절대로 맹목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언젠가 이러한 일화를 말씀드린 적이 있죠. 어느 미술관의 수위가 미술관장으로부터 가방을 수위실에 맡기지 않는 사람은 절대 입장시키지 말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다음 날 어떤 사람이 입장하려고 하자 수위가 묻습니다. 가방은 어디에 있나요? 저는 가방이 없는데요. 죄송합니다. 가방을 수위실에 안 맡긴 사람은 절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이러한 것이 맹목적인 순종입니다. 미술관장이 그런 지침을 내린 이유는 혹 가방 안에 음식이나 카메라 등등 관람 분위기를 해치는 물건은 없을까? 또 도난의 위험은 없을까? 뭐 그런 우려 때문이겠죠. 그 이유를 알고 지침을 따랐다면 뭐 가방이 없다고 막지는 않았을 겁니다. 순종하는 건 좋은데 이유도 모르고 순종하니까 그러한 엉뚱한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신앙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일에 고린도 교회의 모습을 반면 교사로 보았는데 만약 그들이 하나님이 왜 은사를 주셨는지 그 이유를 알고 사용했다면 그렇게 은사 때문에 교회를 어지럽히지는 않았을 겁니다. 은사는 받았는데 이유도 모르고 사용하니까 그런 엉뚱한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어느 애가 학교에서 시험을 봤는데 전교 꼴등을 했어요. 엄마가 화가 나 소리를 지릅니다. 야, 너 당장 공부 때려쳐.
이게 공부 그만하라는 얘기입니까? 아니면 정신 바짝 차리고 공부하라는 얘기입니까? 말 자체만 들으면 공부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엄마가 왜 저 말을 하고 왜 저렇게 화를 내는지 이유를 알고 들으면 정신 차리고 공부 열심히 하라는 말로 듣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그런 말씀을 하시는지, 왜 이 상황에서 이 말씀을 하시는지 그 이유를 알고 들을 때 온전한 신앙이 되고 온전한 순종이 되는 겁니다. 이유도 모르고 순종을 하고 뭘 믿는지도 모르고 믿으니까 나 오늘부터 공부하면 안 돼. 엄마 공부 때려치라 그랬어. 나 엄마 순종할 거야. 뭐 이런 식의 엉뚱한 신앙이 되어 버리는 겁니다. 나름대로 주를 믿는 것 같은데 사실은 불순종이 되고 하나님 영광 가로막는 길이 됩니다. 흔히 말하는 그 길거리의 광신자들이 그러한 경우고 덮어놓고 믿는 경우가 그러한 경우입니다. 나름대로는 주를 순종한다 하는데 교회 먹칠을 하고 주의 영광 가로막게 됩니다. 엉뚱한 순종을 하는 거예요. 유대인의 탈무드에 보면 가르침을 이해하지도 못한 채 받아들이는 사람이 권력을 부패시킨다 이런 말이 있는데 신앙의 경우도 말씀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맹목적으로 순종하는 사람들이 신앙을 오염시키고 교회를 부패시키게 되는 겁니다. 우리 가운데 뭐 그런 광신자들이 없겠지만 잘 몰라서 핀트가 약간씩 어긋나는 경우는 왕왕 있습니다. 우리 핀트 제대로 맞춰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 영광 되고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시간상 다 읽진 않았는데 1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믿되 아는 것과 믿는 것이 서로 하나로 조화를 이룰 때 온전한 사람, 즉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13절 그 다음 보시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뒤집어 말하면 우리가 믿기는 믿는데 앎이 부족하기에 크게 성장하지 못한다는 말이 될 것입니다. 우리 맹목적인 신앙 다 버리고 아는 일과 믿는 일에 하나를 이룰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가 아름답게 신앙이 변화되고 큰 폭으로 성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 아는 것과 믿는 것에 하나가 되어야 한다 말씀드렸는데 알고 믿는 것은 신앙의 필수 조건입니다. 그런데 충분 조건은 아니에요.
그것으로 모든 것이 완성된 것은 아니고 한 가지 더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알고 믿되 믿는 대로 실행해야 됩니다. 무엇을 아느냐, 무엇을 믿느냐 물론 중요하지만 결국 중요한 것은 무엇을 실행하느냐, 거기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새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주어지는 말씀은 전부 행동에 관한 말씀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읽어보면 뭐 다 읽지는 못하겠지만 전부 행동에 관한 말씀이에요. 거짓을 버리고 참된 말을 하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더러운 말 입 밖에 내지 말고 선한 말을 하고 도둑질하는 대신 다른 사람을 구제하고, 이거 전부 행동에 관한 말씀이잖아요. 내가 어떻게 믿느냐 그 말씀이 아니고 내가 무엇을 행동하느냐, 그러한 실행에 관한 지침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새로운 사람을 입는다는 것은 단지 생각만 바뀌는 것이 아니고 내 행동이 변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신앙은 행동입니다. 실행이 없는 신앙, 그건 신앙이 아닙니다. 어느 책에 이러한 얘기가 있어요. 수업 첫날에 도예 선생님이 학급을 두 그룹으로 나누었어요. 그리고 한 그룹은 오직 작품의 양으로만 평가를 하게 될 것이고 다른 그룹은 작품의 질로 평가하게 될 것이다. 미리 통보를 했습니다. 평가 방법은 단순해요. 작품의 양으로 평가받는 그룹은 작품을 많이 제출해야 됩니다. 그러면 평가할 때 그 무게를 달아서 20kg 이상이면 무조건 A, 15kg까지는 B, 약간 이런 식으로 양으로만 평가하게 됩니다. 반면 질로 평가받는 그룹은 A를 받을 수 있는 완벽한 작품 하나를 제출하면 됩니다. 자, 드디어 시간이 흘러서 마지막 평가의 날이 되었는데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가장 뛰어난 작품들은 전부 양으로 평가받는 그룹에서 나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양으로 평가받는 그룹은 어쨌든 작품을 많이 제출해야 되니까 부지런히 작품을 만들어 가면서 실수를 통해 배우고 크게 성장해 간 겁니다. 반면 질로만 평가받는 그룹은 하나의 완벽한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궁리하고 또 궁리하다가 생각은 깊어졌는데 실력은 크게 늘지 못했던 겁니다. 여러분, 100번 궁리하는 것보다 한번 직접 작품을 만들어 보는 것이 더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신앙의 경우도 그래요. 백날 의논하고 회의하고 토론하고 고민하는 것보다 한번 실행하는 것이 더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목사님, 전도는 어떻게 배워야 하나요? 질문할 필요 없어요. 전도하면 돼요. 그럼 그게 가장 크게 전도를 배우는 길입니다. 기도하면 그게 기도를 배우는 것이고, 사랑을 베풀면 그게 가장 크게 사랑을 배우는 길입니다. 실행만큼 우리를 성장시키는 건 없어요. 아니, 오직 실행만이 우리를 성장시킵니다. 고기도 먹어본 놈이 잘 먹는다, 그런 얘기 있죠.
처음 먹을 땐 뭐 많이 먹히지 않겠지만 자꾸 먹다 보면 많이 먹게 되고 나중엔 고기 없으면 뭐 밥 먹기가 허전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봉사도 해본 사람이 잘하고 전도도 해본 사람이 잘하고 기도도 해본 사람이 잘하고 선한 일도 사랑을 베푸는 것도 해본 사람이 잘하는 법입니다. 신앙의 모든 부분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처음 할 땐 두렵고 어색하지만 자꾸 하다 보면 익숙하게 되고 나중엔 안 하면 오히려 그게 이상한 습관이 돼요. 그러면서 크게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목사님, 저는 이게 체질에 안 맞아요. 체질에 안 맞는 게 아니고 안 해봤기에 안 맞는 겁니다. 저는 아직 믿음이 부족해서 실행 못해요. 믿음이 부족한 게 아니고 안 하고 있으니까 믿음이 계속 부족한 상태에 있는 겁니다. 믿음 없어 기도 못하고 믿음 없어 전도 못하는 게 아니고 실행하지 않으니까 믿음이 아직 성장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일단 실행하면 믿음이 따라오게 돼 있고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실행할 때 뭐 거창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알코올 중독에 빠진 사람들이 술을 끊는 방법은 내가 죽을 때까지 입에 대지 않겠다, 그게 아니고 오늘 하루만큼은 내가 안 마시겠다, 그렇게 시작한다고 합니다. 우리도 그렇게 하면 돼요. 오늘 하루 순종해보겠다. 내가 오늘만큼은 이것 안 하고 승리해보겠다. 그렇게 작게 시작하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이 내일 되고 내일이 모레 되게 돼 있습니다. 시작이 반이라고 하는데 신앙의 경우는 시작이 전부일 수 있습니다. 일단 실행하면 성령께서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불어넣으시기 때문입니다. 아는 것과 믿는 것에 하나 되되 믿는 것과 실행하는 것에도 하나를 이룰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입이 바쁜 사람 되지 마시고 발이 바쁜 사람 되시고 기다리는 교회 이루지 마시고 찾아가는 교회 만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때 어느 순간 내가 크게 성장해 있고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되었음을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본문의 명령을 다시 한번 보시면 공통된 형태가 있어요. 먼저 이러이러한 것을 하지 말라 명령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어서 그것에 상응하는 선을 행하라는 적극적인 명령을 내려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것을 하지 말라 부정적인 명령을 내린 다음에 그 다음에는 그것에 반대되는 것을 하라 이렇게 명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22절은 옛 사람을 벗어버리라 명령해요. 근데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어서 새 사람을 입으라는 그 24절에 반대 명령으로 이어집니다. 옛사람의 반대는 새 사람이죠. 그러니까 옛사람을 벗어 던지는데 만족하지 말고 새 사람을 입는 단계까지 나아가라는 말입니다. 그 다음 25절도 거짓을 버리라 명령한 다음에 그것으로 끝난 게 아니고 그 반대의 명령, 참된 것을 말하라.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반대 방향으로 나아가라. 이렇게 지시합니다. 28절 역시 도둑질하지 말라 명령한 다음에 가난한 자에게 구제하라 명령합니다. 29절에서도 더러운 말을 입 밖에 내지 말라 명령한 다음에 이어서 선한 말을 하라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계속 이러한 패턴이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악을 피하고 죄 안 짓는 것에 만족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의를 행하라는 얘기입니다. 죄에 병들지 않는 것에 만족하지 말고 영적으로 건강해지라는 의미입니다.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그렇게 적극적인 목표를 지녀야 성장할 수 있습니다. 호랑이를 그리려고 해야 고양이도 그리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적극적인 목표를 지녀야 성장할 수 있고, 또 하나의 이유는 그렇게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는 것이 악을 버리는 최선의 방책이 됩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는 최선의 방책은 새 사람 입는 겁니다. 더러운 말을 끊어버리는 가장 좋은 길은 의도적으로 선한 말을 하는 겁니다. 남에게 폐를 끼치고 해를 끼치는 그 악한 습관을 끊어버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일부러라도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고 선을 행하는 겁니다. 여러분, 운동 경기에서 지지 않는 최선의 길이 뭔가요? 이기면 됩니다. 이겨버리면 패배하지 않겠다는 말은 이미 성취가 된 것입니다. 학생의 경우도 공부를 잘 못할 때 나는 왜 못할까? 못하는 이유 분석하고 해결하기 위해 노력할 수 있지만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그거 생각하고 그거에 집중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잘해버리면 지금까지 못했던 이유는 자동적으로 다 해결된 거 아닙니까? 영적인 경우도 나는 왜 전도 못할까? 나는 왜 기도 못할까? 나는 왜 남들에게 사랑을 베풀지 못할까? 고민할 필요 없어요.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그거 생각하고 잘 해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못했던 이유 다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왜 목회 못할까? 나는 왜 설교 못할까? 끙끙댈 필요 없어요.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생각하고 거기에 집중하면 됩니다. 일어서게 되면 지금까지 넘어졌던 이유는 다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처럼 여러분도 영적인 목표를 소극적으로 잡지 못하고 잡지 마시고 죄 안 짓겠다. 무슨 목표가 죄 안 짓는 겁니까? 안 짓는 겁니까? 이거는 마치 학생이 나는 낙제 안 할 거예요. 그게 목표인 과 똑같아요.
어떻게 학생의 목표가 낙제 안 하는 겁니까? 이왕이면 좀 1등 하겠다. 그러한 목표를 잡아야 중간이라도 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도 우리 모두 좀 목표를 상향 조정하십시다. 악을 버리겠다가 아니라 선을 행하겠다. 바꾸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악도 버리고 성장하게 되는 겁니다. 교만하지 않겠다 그게 아니고 겸손하겠다. 낙심하지 않겠다, 슬퍼하지 않겠다가 아니라 기뻐하고 감사하겠다. 그렇게 좀 목표를 바꾸시길 바랍니다. 악한 영의 공격에 넘어지지 않겠다가 아니라 잘 방어하게 하겠다가 아니라 아예 내가 적극적으로 전도해서 사단의 영역을 쳐 부수겠다. 그렇게 바꾸시길 바랍니다. 악한 마음 품지 않겠다는 소극적인 목표에 만족하지 마시고 내 마음을 성령으로 충만히 채우겠다는 적극적인 목표를 지니고 신앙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악을 이김은 물론 우리가 크게 성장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어느 카피라이터가 쓴 책에 이러한 글이 있어요. 제가 적어왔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살짝 긁혀도 쉽게 자국이 남는 비누. 긁힌 자국 바라보며 안타까워한다고 비누에 새살이 돋는 것은 아니다. 자국을 지우려면 비누를 사용해야 된다. 열심히 씻다 보면 비누가 닳아 자국이 저절로 지워진다. 마음의 상처를 지우는 방법도 다르지 않다. 열심히 살다 보면, 일하다 보면 지워진다. 상처를 치유하는 방법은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다. 더 열심히 일어서서 뛰는 것이다. 고개를 끄덕이게 하는 지적인데 이건 비단 상처의 치유뿐만이 아닙니다. 영적 슬럼프와 무기력증을 극복하는 방법 역시 물러서서 쉬는 것이 아닙니다. 더 적극적으로 사명에 집중하는 겁니다. 평소에 외면했던 전도의 현장까지 찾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없어지게 돼요. 우리나라가 현재 OECD 국가 가운데 자살률 1위입니다. 하여간 안 좋은 것으로 1위 하는 게 많아요. 교통사고도 1위고 자살률도 1위고 이혼율도 1위고 영광의 영광 정말. 이게 1위인데 6.25 때 우울증으로 자살한 사람 제가 아는 한 없습니다. 총 맞아 죽은 사람이 있어도 우울증으로 자살한 사람 없어요. 왜 그랬을까요? 치열한 영적 전투에 나서게 되면 감기 정도는 다 사라지는 겁니다. 영적인 경우도 그래요. 영적 무기력증을 극복하는 최선의 길은 가장 치열한 영적 전투에 나서는 겁니다. 그러면 문제도 해결되고 나 자신도 부쩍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악을 이기고 영적 공격을 이기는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옛 사람을 벗어던지는 최선의 길은 내가 의도적으로 새 사람을 입는 것입니다. 죄의 유혹을 이기는 가장 좋은 길은 내가 일부러라도 의를 행하고 선을 행하는 겁니다. 그게 오늘 본문의 메시지입니다.
공격이 최선의 수비라는 말은 영적 세계에서도 진리인 겁니다. 그러므로 영적 무기력증을 이기는 방법도, 악을 이기는 방법도, 믿음을 성장시키는 방법도 적극적으로 순종하며 실행하는 데 있습니다. 실행이 답인 것입니다. 힘들어도 실행해야 되고, 믿음이 없어도 실행해야 되고, 영적 공격을 받아도 실행해야 됩니다. 아니, 힘들기 때문에 실행해야 되고, 성장해야 되기 때문에, 영적 공격을 이겨야 되기 때문에 더더욱 실행해야 되는 겁니다. 그것이 나를 지키는 최선의 길이자 승리와 성장의 방책이 되기 때문입니다. 목표를 높이 세우시고 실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 역시 내 삶에 개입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새 사람을 입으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할 수 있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